자, 방방봐 질문!
안에 있는 사람. 오케이, 재밌다. 야, 방방봐 질문
아, 예, 예, 예.
아, 못 참아.
가자. 서로 가자. 뜯어, 물어 뜯어.
자, 이재명 대표의 <laughs> 구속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이제 갑자기?
자, 구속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게스트 모시려고 말이야. 야, 청소를 막 네가 해야지.
형님, 저기 좀 더 지저분합니다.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야, 야, 야! 네가 미리 청소를 해놓고 기다려야지 말이야. 그리고 너 게스트 섭외를 어떻게 하길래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게스트를 우리가 좀 기다리고 있어.
제일 늦은 건 너입니다.
아, <laughs> 야, 무슨 소리? 지금 게스트 아직 안 왔잖아.
아까 제작진분들 지금 분주해가지고 어딨냐 윤형빈 씨 어딨냐고 계속 해가지고 왜?
야, 야, 조용히, 야, 조용히 해.
너무 뻔한 거 맨날 막 하더라고.
어허, 참, 그거 사랑한다.
저 오늘 게스트 벌써 와 있습니다.
게스트 와 있다고?
네, 와 있습니다.
왜 어떻게, 왜 이거 와서 코빼기도 안 비치는 거야, 이거?
오늘 조금 아픈 분이 오셔가지고.
어? 야, 이거 뭐 조금 아프다고 뭐 핑계대고 이런 거 내 용납이 안, 가봐.
형님, 맞아, 형님 집합 때 막 때리시고 막.
일단 한 소리 해야 되겠어. 어? 야, 야, 내가 언, 너 그럼 없는 얘기 하지 마. 그거 진짜인 줄 안다? 어?
예.
아, 반갑습니다.
어, 나 너무 좋아하는데.
안녕하세요. 예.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제가 좀 다리가 안 불편해서 좀 일어나서 인사를 좀 드렸을 텐데, 아, 어떡하죠?
아닙니다, 뭐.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네, 이 몸무게 때문에 못 일어나는 건 예의를
미안합니다. 게스트를 이런 식으로 대하나요? <laughs> 초장부터?
들어가시면
아유, 아유, 근데 다리가 심하게 다쳤네? 어쩌다가 이렇게 다치셨어요?
아, 제가 그 요리하다가 화상을 좀 입어가지고, 근데 그 화상 때문에 이제 다리를 접질르는 바람에, 예, 이렇게 아픈 사람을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아. 그 섭, 섭외를 해도, 아니, 갑자기 아픈 것도 아니고, 진작에 아파, 아파 계시는 분을 <laughs> 섭외를 했구만.
<laughs>
아무튼 저, 제가 너무 팬입니다.
아, 저도 너무 팬입니다.
감스트 씨 아니에요? 감스트 씨. 어?
감긴 했는데 코트씨 아닙니까?
예.
코트씨.
노래하는 코트.
노래하는 코트.
아, 내가 그거 너무 좋아하는데.
아, 근데 화면 이렇게 보니까요, 여기 따로 놀고 여기 따로 노는 <laughs> 그런 느낌이네.
예. 우리 저 이분이 뭐 하시는 분이야?
네네.
자, 게스트 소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은 노래하는 코트입니다. 본명은 윤태훈, 경력은 아프리카티비 파트너 비제이, 예, 신장 백팔십일 센티미터, 몸무게 이백삼십이 킬로그램, 네.
뭐 이백, 몸무게 이백삼십?
네, 이백삼십이
그렇게까지는 안 보이시는데.
예.
킬로그램, 그리고 어, 굉장히 화려한 이력이 하나 있습니다.
와.
제이와이피 연습생 출신!
거짓말 하지 말고.
제이와이피 연습생 출신!
제이와이피 맞아?
예.
제이와이피!
제이와이지 뭐 이런 거 아니고?
아, 제이와이피.
아니, 뭘 연습생이야? 제이와이피에서 연습생 시절을 그럼 한 얼마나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공채 일기 오디션이 있었어요. 최종 오디션에서 사실 이제 떨어진 건데 이렇게 잠깐 연습 시간이 있었다. 그러니까 약간 윤형빈님께서 과거 이제 그 군대 디피파리 예, 요거 하는 것처럼 저도 약간 추억팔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얘기하는 그런 잔잔바리 그런 느낌이에요.
아니죠? 예. 예. 어.
예, 예,
디피파리.
아, 뼈 맞았지.
아,
예.
야, 우리가 약간 좀 밀린다.
형님
진행력이 장난이 아닌데?
자리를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야.
아, 제가 약간 호사갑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좀 좋아하고, 예.
오늘 그거 센 거 많이 나올 것 같다.
<laughs>
예.
오늘 기대된다. 어?
오늘이 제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다 풀고 갑니다, 여러분.
예.
아무튼 뭐 이런 분이 결국은 이제 뭐 연습생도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일단 이제 제 스물한 살 때예요. 한창 유씨씨 열풍이 있었을 때 이제 인터넷으로 지원자를 받았었거든요. 그 중에 이제 몇 개 발탁돼가지고 윤두준이랑 같이 Fly to the Sky 그 Missing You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예.
그 노래를 이제 좀 이제 불렀었고, 네네네, 그 최종 오디션까지 이제 올라갔었죠.
같이 불렀어요, 윤두준 씨랑? 오, 오.
네.
제이와이피에서 다음 카페 올려서 오디션 공고 때리고 그랬던 거 나가신 거 아니에요?
네네네, 맞아요.
그죠?
그때 M군이라고 있었어요.
나도, 나도 거기 나가려고 준비를 했어요.
아, 왜냐면 가수를 꿈꿨습니다.
아,
가수를 꿈꿨어요.
네.
잘하실 것 같은 목소리는 전혀 아닌데.
에이, 이거 허각 씨 아세요? 허각 씨?
아, 알죠, 알죠. 네.
허각 씨랑 제가 노래싸움 승부에서 만나서 일 대일 노래 대결을 펼쳤습니다. 누가 이겼을 것 같아요?
어, 허각님이 이기지 않았을까요?
제가 이겼습니다.
아, 진짜요?
예. 아니, 그것도 그거고, 내가 뭐가 또 비슷하냐면, 예명이 윤군 아닙니까?
네. 예전에, 옛날에 이제 그, 예, 그때, 예, 예, 예.
옛날에 윤군이었죠? 내가 예전에 예명이 윤군이었어요.
아, 진짜요?
예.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실 때 이런 템포가 인방이랑 안 맞아요.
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아,
뭘 얘기를 하시는데 뭐 이렇게 길게 늘어놓으세요. 아니, 저는 이경규님 그 유튜브 데뷔하셨을 때 그 나가셨던 그 게스트 봤는데 안쓰러웠어요.
줄 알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참.
윤형빈님 너무 착하시니까 자꾸 짜증만 내시더라고요, 이경규님께서.
예. 아, 예.
야, 왜 이렇게 좀 사랑하는 동생을 저렇게 한다. 같이 방송해보니까 답답하네.
예.
<laughs> 아, 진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고.
아니, 뭐야, 이거, 정말. 시작부터 기분 확 잡치고 시작하네.
예, 예, 예.
그래도 되게 좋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 코트 씨가, 아, 주 콘텐츠가 뭐예요?
예, 좀, 네네. 저는 이제 잡다하게 이거저거 많이 해요.
정치도 하던데?
커뮤니티에 이제 올라오는 그런 글들이 있으면 내 생각도 좀 얘기를 하고 시청자들의 생각은 또 어떠한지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죠.
예.
뭐 예를 들어서 윤형빈님 뭐 격투 경기 보면서 야, 윤형빈 진짜 예전에 좀 날렸다던데 일반인 수준이 아닌데? 근데 최근에 싸웠던 건 너무 일방적이었어요.
예. 예.
최근
<laughs>
예.
일본에서 싸운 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거 이제 뭐 짤리 돌고 하니까요. 예.
어휴, 야.
아, 맞아. 그것도 봤구나.
그리고 최근에 또 저기 그 나가셨잖아요. 코빅 개그맨 분들 세 분이서 하는 그, 예, 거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개그맨 분들 중에 제일 싸움 잘하는 사람은 미키 광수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광수는 뭐 지금
미키 광수님 이기세요?
<laughs> 방방봐 질문!
못 이기면 말을 하지 마세요.
미키 광수 이긴다 진다!
친구랑 안 싸워.
<laughs> 근데
말로.
예.
필승일 전략이 있어요. 딱 보고 이길 수 있는 상대랑만 싸워요. 그게 필승의 전략인 것 같아요.
아, 아, 싸울 수 있는 사람만.
사전조사 다 하고 내가 저 새끼는 이긴다
아, <laughs>
아니라고!
싶은 사람을 미리 정해놓고 그렇게 싸우더라고요.
어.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격투기 왜 하시는 거예요?
이기니까 싸워.
어떻게, 아니, 좋아, 좋아해요.
<laughs> 아니, 이미지랑 좀 안 맞아요.
자, 그럼 저도, 아니, 아니, 그럼 나도 가요. 나, 나, 야, 나
예, 예, 예.
아, 안에 있는 사람.
지금 계속, 자, 방방봐 질문!
오케이, 재밌다. 야, 방방봐 질문
아, 예, 예, 예.
아, 못 참아.
가자. 서로 가자. 뜯어, 물어 뜯어.
자, 이재명 대표의
예, 이제
<laughs>
구속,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갑자기요?
샤! 구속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구속이냐, 불구속이냐?
현 정권에 맞춰서 구속돼야죠. 저는 사실 정권 따라가요.
어. 아, 정권이야.
예, 그러니까 뭐
<laughs>
<laughs> 아, 잠깐만.
여당이 집권을 하면은 여당으로 가고 원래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갔다가 해야 돼요.
그럼 뭐 줏대가 없는 거 아닙니까? 줏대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야.
구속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아.
다음 정권이 바뀐다면 또 그쪽으로 가야죠. <laughs> 예.
이게 뭐야?
음.
자, 그러면 요거 이제 갑시다. 이제부터는 논란으로 갑니다. 논란. 본인도 본인 입으로 얘기하지만 또 논란이 많습니다. 첫 번째 좀 가벼운 거부터 한번 좀 가보자면, 건강이 지금 좀 안 좋아요?
저는 사실 그 소신발언입니다.
예. 예.
제작진분들이 무슨 조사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laughs> 건강은요, 제가 최근에 이제 다리 다쳐가지고 병원 갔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피검사도 하고 여러 가지 다 했거든요.
예.
생각보다 정상이더라고요.
아, 정상으로. 아니, 이게 제가 제작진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팬들이 걱정을 엄청 해서 걱정하는 팬이 저희한테 사진을 하나 보냈대요.
네네. 음. 예.
노래하는 코트 배불뚝 사진이라고.
음. 저 때가요, 제가 지금 몸매 백칠 킬로그램거든요.
네.
근데 저 때는 백삼십
와.
오.
킬로그램에 육박할 때라서 팔다리는 얇은데 배만 저렇게 기괴하게, 기괴하게 저렇게 튀어나온 거 보면은, 방송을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요, 몸무게가 한 팔십사 킬로그램 정도 였는데 점점 찌더라고요.
와. <laughs> 배만 어떻게. 와. 예.
이제 인스턴트 막 먹고 밤낮 없고 생활 패턴이라는 게 완전 뭉개지니까 그러게 됐어요.
예. 이, 이 코트님이에요, 이거?
예, 예, 예.
진짜 너무 직관적인 댓글이라 <laughs> 웃긴 게 하나 있어요. 대박 미친놈. 이게 있어.
제 방송의 밈이에요, 그게.
<laughs> 아, 너무 그래요?
저도 그거 보고 빵 터져가지고, 제가 앉아있다가 상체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다 일어서요.
와, 예, 예,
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면서 뒤뚱뒤뚱 걸어가요.
예.
뒷모습 보면 배봐 미친놈.
아, 와, 너무 웃긴다.
그, 그게 되새기면 웃긴 약간 그런 밈이에요.
코트씨 얘기하는 거 보니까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거에 비해 제작진들이 지금 너무 착하게 준비했다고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서 대본 때려칩시다.
응. 오, 예, 예.
대본 때려치고 이제 아껴왔던 거 해요. 진짜. 아유, 그만.
이것 때문에 사실 여러 날라갔었고,
아,
음.
막,
아 저도 그때 당시에 또 지켜보던 사람이었고 또
예.
네네.
헤비한 유튜브 소비자예요.
노래하는 비트코인, 노래하는 코인.
음.
그때 그러니까 이 내용이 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
자, 설명을 간단하게 제가
아까 선배님 얘기 좀.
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방송을 하고 있어요. 수트라는 닉네임을 쓰는 서현민이라는 자가 타, 찾아와요. 만 개를 싸요.
이게 핵.
갑자기 큰 손이 들어왔다 그래요.
예.
아, 이거 확 잡아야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랑 이제 만나게 되고, 첫, 에, 에, 맞아요.
사무실로 초대 안 했어요?
그게 총, 윤형빈님, 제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그렇게 게스트 얘기를 자꾸 이렇게 막으시면 가만히 좀 계세요.
일단 사무실로 초대를 해요. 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우리 많이 친해진 것 같아가지고. 아니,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사과드립니다.
정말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제가 벌어놓은 돈을 재테크 이런 거 절대 안 했어요.
예. 음.
돈이라는 건 내가 깔고 앉아야지 내 돈이구나 라는 마인드로 굉장히 고지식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참 뭐에 홀리나 봐요.
음.
사기당하는 사람들 보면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근데 역으로 내가 돼보니까 와, 이게 진짜 골 때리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람들이 알기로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모의 투자해서 시청자들이 투자를 했을 때 그때 먹고 튀자, 이걸로 대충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그게 맞아요.
아, 맞아요?
저는 들어보자.
<laughs> 이거 맞다 그래도 돼요, 이거?
아이.
예.
근데 저는 거기에 이제 투자를 하진 않았어요. 한참 전에 이월 달부터 투자를 했어요. 십사억을 투자를 했어요.
예.
투자를 했는데 점점 이야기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예. 예.
결국은 고소를 하기로 합니다. 제가.
해야죠, 해야죠.
최종 돈 받은 거는 이제 십사억 중에 일억 칠천 빼고 다 받았어요.
아유, 다행이네, 다행이네요.
근데 저는 다 받을 거예요. 저 말고도 여기저기 사기를 많이 쳤나 봐요. 근데 지금 이게 좀 시사방송인가요?
아. <laughs> 와, 우리.
미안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너무 또 허물이 많다 보니까 좀 이런 무거운 얘기 까지 하게 됐는데, 네.
약간 아쉬운 건 있어요. 우리 방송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코트님이 십사억 중에 거의 뭐 한 일억밖에 못 받고 뭐 울면서 그 못 받았어요 해야 우리 방송 대박이 나는 건데
네. 네.
음.
그래도 꽤 많이 돌려받았네.
저 거의 다 받았네.
나는 안 받았. 아, 그게 좀 아쉽네. 아유.
<laughs> 다 받아놨어.
제가 제 인생을 갈아서 이제 십사 년 차잖아요.
<laughs> 네.
그 돈을 세상에 일억 칠천밖에 못 받았다. 제가 살아있겠습니까?
예.
아니, 저는 다 받아야죠.
그게 좀 아쉽네. 우리 이제 뽑을 건 다 뽑은 것 같아.
아이,
그러면 저 가시기 전에 코트님 팬분들이 지금 한 몇 분 들어와 계세요?
예, 예, 예. 지금 시청자가 칠백오십육 명 있습니다.
허, 그럼 혹시 그분들한테 윤형빈 방송 팬가입 한 번쯤.
근데 저희 시청자분들도 뭔가 방송을 이제 구독하고 하면 합리적이어야 되는데 나름대로 두 분이서 뭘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예. 예. 아.
예.
저희가 또 이제 그 개그맨들 개인기 방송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진짜요?
몇 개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그런 방송도 하고 나름 이제 열심히 아프리카에 뭐래도 하겠습니다,
아.
요런 컨텐츠들.
진짜. 예.
음, 방송 보고 계신 이제 그 콧박이라 그러거든요.
예, 예.
방송 재밌게 보고 계신 우리 또 시청자분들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분이고 오늘 너무 방송 재밌게 즐겁게 잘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아유.
개그맨.
오, 야, 팬, 야, 팬 계속 들어와.
어, 왔어, 왔어.
야, 팬 계속 들어와. 아, 지금 삼백구십,
팔십팔 번째,
예.
구십일.
구십일 번째.
혹은 이 프로그램의 취지는 이렇게 인터뷰하고 이제 미리 방송하고 있는 사람들 이제 그 좀 빨아가는 <laughs> 약간 그거네요.
아, 정확하게,
<laughs>
예, 예, 예.
정확하게 알고 계신 거예요. 빨대입니다. 예.
예, 예.
빨대를 뽑는
빨대입니다.
아, 그래요.
방송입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게 좀 하면서 안 풀릴 때마다, 안 풀릴 때마다 우리 코트님을 좀 찾아야 되겠네.
더 안 풀릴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저도 사실 지금 잘 풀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
저 다쳐가지고 이 주째 휴방 중이라
예, 예. 아니, 언제 코트님 방송에 저희 혹시 필요하시면 불러주시면.
저 같은 음지 방송에 왜 나오시려고.
아니, 저는 한번 저 불러주시면 한번 놀러 가겠습니다.
아, 뭐 자유롭게 가는 거죠, 뭐.
예.
어, 저는 너무
한번
허물 없이,
좋죠.
불러주세요.
허물 없이.
예, 전 너무 좋죠.
진짜로. 아니, 요즘 이제 이런 공식 콘텐츠 같은 것들이 이제 아프리카에서 시도를 또 열심히 하시거든요.
네네. 네네.
그거에 대한 우리 또 코트님의
어, 너무 편하게 잘해주시고 방송에 왜 아픈 사람 왜 불러냈냐라고 얘기했지만 또 사전에 제작진분들이랑 또 얘기가 또 된 거예요.
예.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다리 지금 감각이 없거든요.
아.
사실 심장 위로 올려놔야 돼요.
<laughs>
심장 위로 올려놔야 되는데 여기 내려놓고 있다 보니까 어, 지금 염증 수치가 팍 솟는 느낌이라.
예. 아유, 아유, 예, 예.
이제
예.
이제, 아, 이제
보내드려야 됩니다.
예.
가셔도 돼요. 팬클럽 사백 채웠어, 이제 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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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말을 진짜 제일 많이 한 게스트 같은 말을 그건 뭐 우리가 할 게 없을 정도로 너무 잘해주셨어요.
진짜, 말을 너무 잘하시니까. 예.
아유,
아이고,
아유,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저는 이제 제가 빠질 때 어떻게 <laughs> 빠져야 될까요?
괜찮으세요? 예.
아유, 이거 좀 치워드릴게요.
예.
예, 좀 치워드리고.
네네.
아이고, 우리 회장님, 예.
<laughs> 아이고.
회장님.
날 뒤돌아서는 그대의 모습이.